천지중 만물,
하늘 천. 땅 지. 가운데 중 일만 만 물건 물.
하늘과 땅 사이의 동물, 식물, 무생물에 대하여 인륜 중 만정,
사람 인 인륜 륜. 가운데 중 일만 만 뜻 정.
사람과 사람 사이에 주고받는 여러 가지 정, 세계 속 만사,
인간 세 지경 계 가운데 중 일만 만 일 사.
세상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에 대하여 이속안관,
써 이 풍속 속. 눈 안. 볼 관.
평범한 눈으로 보면은 분분각이,
어지러울 분. 어지러울 분. 각각 각. 다를 이.
각 다 다르게 보이는데 이 도안과,
써 이 길 도. 눈 안. 볼 관.
좀 깊은 눈으로 바라보면 종종시상,
씨 종. 씨 종. 이시 떳떳할 상.
모든 것이 다 똑같게 보인다. 하번 분별,
어찌 하 번거로울 번. 나눌 분. 나눌 별.
어찌 만물을 이리저리 나누면서 하용취사,
어찌 하 쓸 용. 가질 취. 버릴 사.
어떤 것은 취하고 어떤 것은 버리겠는가. 세계 천지중 만물, 하늘과 땅 사이에 있는 동물, 식물, 무생물과 인륜 중 만정, 사람과 사람 사이에 주고받는 뜻, 세계 속 만사, 세상 일에 부딪히는 여러 가지 일에 대하여 이 속 안과 평범한 눈으로 바라보면 분분각인, 각각 다르게 보이지만 이 도안관, 깊은 눈으로 살펴보게 되면은 종종시상, 모두가 다 같게 보인다. 하번 분별, 어찌 번거롭게 분별을 하면서 하용취사, 어느 것은 취하고 어느 것은 버리겠는가. 지금까지 채근담 후집 86장이었습니다.